안녕하십니까, 소리곰입니다. 예배가 끝난 뒤에 목사님께서 오늘은 소리가 좀 안 좋았다, 뭐 이런 문제가 있다, 저렇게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서 아쉽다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답답한 마음에 구구절절 이것저것 설명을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네, 알겠습니다 목사님, 더 잘 만져보겠습니다 하고 물러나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향에 관심이 있어서 찾아보는 우리들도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하물며 말씀과 기도와 묵상으로만 지내오신 우리 목사님께 음향의 법칙들을 다 설명드리고 문제점을 설명드린다고 해서 목사님께서 그걸 다 이해하실까요? 목사님께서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나 설교 좀 편안하게 해주면 안 될까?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모든 목사님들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죠. 음향에 아주 일가견이 있으신 목사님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하고는 뭐 얘기를 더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그 내용의 해결책을 알고 계신다면 개선을 해서 다음 예배 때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 드리면 되고요. 알 듯 말 듯 해결책이 안 나온다면 여러 커뮤니티에서 해결책을 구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만약에 해결할 수 없는 부분, 알아봤더니 재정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 인테리어 문제나 이런 것들이 관여돼서 음향에 연관이 되는 부분 같은 경우는 목사님께 정리된 문장에 이메일을 보내시든지 차후에 편안한 시간에 말씀을 나눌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프로 엔지니어들은 실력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교회 음향 간사나 방송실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그 실력 외에도 교회이기 때문에 뭔가 필요한 그 센스, 관계적인 부분도 필요하다는 거 공감하시죠? 실력도 키우면서 분위기도 잘 이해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곰이었습니다.